사십육 조 변동대 마그마 활동과 화성암. 자, 변동대에서 마그마 생성. 자, 마그마가 이제 지구 내부에서 지각이나 맨틀이 용융돼서 생성된 물질인데, 마그마에 대해서 이제 좀 이따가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거고, 이 마그마 종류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둬야 되고, 이 마그마가 식으면 화성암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화성암이 어떤 화성암 암석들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어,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마그마를 당, 당연히 좀 알아둬야 된다. 자, 일반적으로 이 마그마는 이 화학 조성 S, 에스아이오투 함량에 따라서 구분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오십이 퍼센트 이하인데, 뭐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어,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은 애들이 현무암질 마그마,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높은 애들이 유문암질 마그마, 이렇게 보통 외워두면 된다. 그 중간이 안산암질 마그마가 되는 거야. 자, 일단 현무암질 마그마 같은 경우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은데, 자, 이거 이제 뒤에 거랑 좀 상관이 있으니까 요렇게 외워두면은 너네들이 나중에 외우기 좀 편할 거야. 자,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물질들이 더 많다는 거야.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다는 거는 다른 물질들이 더 많다. 다른 물질들이 보통 뭐가 있냐면 철이라든가 니켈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야. 에스아이오투는, 에스아이는 이제 규소고 O는 산소잖아. 그러면 이제 좀 비교적 너네들이 생각을 했을 때 어, 비금속이니까 보통 녹는 점이 되게 낮은 애들이 되는 거고, 철, 니켈 이런 애들은 이제 금속이니까 보통 녹는 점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다는 거는 이런 애들이 더 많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런 애들이 더 많다는 거는 얘네들을 녹이려면은 온도가 굉장히 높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온도가 높다. 현무암질 마그마는 온도가 높다. 온도가 높으면은 점성이 되게 작아. 점성이 작다는 거는 끈적끈적하지 않고 온도가 높으니까 여기 있는 물질을 잘 녹이는 거야. 그러니까 뭐 케첩 이런 걸 생각을 하면 되는데, 케첩을 온도를 높여서 다 녹이면은 이게 우리가 케첩을 했을 때 줄줄줄 흐-, 흐를 거 아니야. 완전히 액체가 돼서 점성이 없이 그대로 흐른단 말이야. 그게 그 말이 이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는 온도가 높고 높기 때문에 점성이 작고, 점성이 작기 때문에 잘 흐르는 유동성을 가지게 되는 거고, 휘발 성분이 작아. 왜냐하면 온도가 높으니까 애시당초에 여기 안에 있던 모든 기체들이 다 빠져나간 거야. 온도가 높으니까. 어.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는 온도가 높고 점성이 작기 때문에 케첩을 아까 예로 들면은 케첩을 우리가 짰을 때 그냥 조용히 쑥 나오는 거야. 그래서 화산 활동도 되게 어 완만한, 조용히 분출을 하기 때문에 완만한 화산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용암대지라든가 순상화산 이런 것들이 어 만들어지게, 순상화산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자, 거기에 대해서 반대로 유문암질 마그마는 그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은 철 니켈보다는 온도가 낮은 애들이 많잖아. 그래서 온도가 낮다. 온도가 낮으니까 제대로 물질들을 잘 못 녹여가지고 점성이 되게 큰 거야. 점성이 크면은 그 아까 케첩을 예로 들면은 케첩의 점성이 크면은 우리가 케첩을 짰을 때 케첩이 잘 안 나오는 거야. 어, 잘 흐르지 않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그 안에 기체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 화산이 폭발할 때 굉장히 크게 폭발적으로 분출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경사가 급한 화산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되는 거야. 어, 외우는 문제가 된다. 그 다음에 밑에 마그마 생성 조건. 자, 이거 진짜 중요하다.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들은 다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그리고 앞에 것까지 이제 연관을 지어서 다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그마 생성 조건을 한번 볼 건데, 자, 이 마그마가 너네가 어, 이때까지 생각하는 그런 마그마가 그 핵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핵이 마그마가 아니야. 핵이 지구에 있는 핵이 분출해서 만들어진 게, 그러니까 분출을 하는 게 마그마가 아니야. 이게 지구의 맨틀 물질이 녹아서 그 마그마가 분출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을 때 물론 뜨거운 플룸에 의해서 어, 만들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그마 생성 조건에 따라서 이 마그마가 만들어져서 분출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 그래프 보세요. 그래프. 자, 빨간색이 뭐냐면, 요 빨간색 이게 지하 온도야. 지하 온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면은 그 온도가 높아져. 그래서 깊이 들어갈수록 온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대신에 깊이 들어갈수록 암석의 압력이 되게 강해지기 때문에 암석의 녹는 점이 높아져. 그렇다고, 그렇다고 하는 거는 이게 깊이 내려갈수록 온도가 높아지지만 압력도 같이 높아지기 때문에 암석이 무조건 높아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암석이 녹아서 마그마가 되려면은 이 온도가 어, 암석의 녹는 점보다 높아야지 암석이 녹아서 마그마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 마그마가 잘 생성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요 세 가지 조건은 요렇게 적어 해놔, 표시해놔라. 일 번 온도 상승, 이 번 압력 감소, 삼 번 물 공급에 의한 용융점 하강. 내가 앞으로 이제 수업하면서 마그마 생성 조건을 얘기를 할 때 그냥 숫자로만 얘기를 할 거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온도 상승. 자, 온도 상승이라는 게 뭐냐면 그래프를 봐봐. 여기, 여기 보면 되는데, 여기 지금 현재 지하의 온도가 뭐 한 오백 도? 오백 도 정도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 화강암의 용융점이 한 팔백 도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안 녹겠지. 화강암이. 안 녹아. 어, 마그마가 생성이 안 돼. 근데 이제 뒤에서 배울 거지만 그 어떤 이유에 의해서 얘가 갑자기 온도가 높아져. 그래서 녹게 되는 거야. 밑에 보면 나와 있는데 대륙 지각이 여기 보면 가열이 된단 말이야. 대륙, 대륙 지각이 가열이 되면서 암석의 온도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얘 용융점보다 높아지게 되면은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지. 이게 첫 번째 경우. 자, 두 번째 경우가 이제 제일 중요한데 압력 감소. 자, 봐봐. 여기에 B에 어떤 이제 암석들이 있었단 말이야. 원래는 용융점이 지금 얘가 한 천오백 도인데 현재는 지금 한 뭐 천이백, 천삼백 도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있던 암석이, 여기 원래 암석이 있었는데 얘가 위로 올라오는 거야. 어. 왜 올라오겠니? 그게 plume이겠지? plume에 의해서 맨틀 대류가 하다 보면은 맨틀 대류에 의해서 어, 그 암석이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온단 말이야. 올라오게 되면은 올라올수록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용융점이 감소를 하는 거야. 원래 밑으로 내려갈수록 압력이 강해지니까 용융점이 높아져서 안 녹았는데 얘가 갑자기 맨틀 대류에 의해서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용융점이 감소를 하기 때문에 어, 그 얘가 마그마가 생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 맨틀 물질이 지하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상승을 해서 압력이 감소를 하면은, 그래서 맨틀의 용융점이 낮아지면은 이제 어, 마그마가 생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세 번째는 물 공급인데, 이게 맨틀에 만약에 물이 공급이 되잖아? 그러면은 원래 용융점보다 낮아져. 그래서 이제 마그마가 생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로 인해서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오른쪽 볼까? 여기 사십칠 쪽에 위에 보면은 자, 마그마 생성 장소가 저쪽 저쪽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열점부터 보자. 열점이 뭐였냐면은 뜨거운 plume 상승류에 의해서 맨틀 물질이 상승을 하게 되는 거야. 어? 맨틀 물질이 상승한다. 아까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이 번이었지? 맨틀 물질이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면은 압력 감소에 의해서 압력 감소에 의해서 맨틀 물질이 녹아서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고, 어떤 마그마가 생성되는지도 외워야 돼. 열점은 현무암질 마그마다. 이거 외워야 된다. 아까 현무암질 마그마 특징 다 얘기해줬지? 그게 다 나와야 돼. 두 번째, 해령. 해령도 똑같지. 해령도 맨틀이 상승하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맨틀 물질이 상승을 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압력이 감소해서 마그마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얘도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점 해령은 똑같지. 지금 압력 감소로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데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성.
자, 그 다음 세 번째 수렴형 경계에서 보면은, 자, 수렴형 경계는 이제 판 두 개가 만났을 때 보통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들어가면서 어, 섭입이 되는 건데, 여기 이제 그림에 보면은, 여기 그림에 잘 보면은 얘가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여기가 막 부딪힌단 말이야. 내가 고일 때는 뭐라 가르쳐 줬냐면, 그러니까 부딪히면 그냥 열이 발생해서 여기 마그마가 생성된다라고 그냥 그렇게 가르쳐 줬어. 어. 근데 실질적으로는 왜 마그마가 생기냐면은 이게 부딪힐 때 여기에 뭐가 있냐면 여기에 함수광물이 있어. 함수광물. 함수는 물을 포함한 광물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여기 막 부딪힐 때 함수 광물에서 물이 배출이 됩니다. 어? 물 배출이 되는 거 뭐였지? 물 공급에 의해서 삼 번이지. 물 공급에 의해서 용융점 낮아져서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야. 얘도 현무암질 마그마야. 현무암질 마그마. 자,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야. 삼 번에 의해서 섭입대에서. 그 다음에 이 마그마가 당연히 생성이 되면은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 대륙 지각이 있어. 그러면은 이 마그마에 의해서 마그마 올라오니까 이 대륙 지각의 밑에 부분을 가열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얘 온도가 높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일 번이야. 어, 갑작스러운 온도 상승에 의해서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지. 그래서 하부에서 생성된 마그마에 의해서 대륙 지각 하부를 가열을 시켜가지고 대륙 지각의, 대륙 지각이 이제 부분 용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유문, 유문암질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 거야. 자, 아까 여기가, 여기가 뭐였지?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졌지? 얘가 올라오지? 그럼 이게 가열이 돼서 여기에 유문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지? 그럼 얘네들이 합쳐져 가지고 안산암질 마그마도 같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지표에서는 주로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이 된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보면은 어, 마그마의 종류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줬고, 그 다음에 마그마가 어떤 식에 의해서 생성이 되는지 일, 이, 삼 번 얘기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지형을 통해 가지고 어, 마그마가 어떤 조건에 의해서 생성이 돼서 어떤 마그마가 생성이 되는지를 지금 쭉 설명을 한 거야. 요거를 이제 쫙 정리해서 외워둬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 자, 정리 다 했지. 자, 이제 화성암. 자, 이때까지 이제 마그마 생성에 대해서 쭉 다 얘기를 했고, 이 마그마가 이제 생성이 돼서 어떤 마그마가 생성이 돼서 막 분출되는 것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이 마그마가 식으면 화성암이 되는데, 그 화성암이 당연히 마그마에 따라서 화성암의 종류가 달라지게 되는 거야. 자, 일단 염기성암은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얘도 낮은 거야. 어, 낮은 애들이 아까 현무암질 마그마였지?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게 염기성 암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으면 다른 물질들이 많다 그랬잖아. 철이라더, 철이라든가 니켈 이런 것들이 되게 어두운 색 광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염기성암은 보통 어두운 색을 띠게 된다. 그 다음에 산성암은 반대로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높으니까 유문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지게 된 거고, 얘는 보통 이제 에스아이오투가 많으니까 보통 밝은색, 어, 밝은색을 띠게 되는 거야. 자, 밑에, 밑에란다. 사십팔 쪽. 자, 조직에 따라서 화성암을 분류를 하면은 요거를 이제 우리가 중일 때 뭐 살짝 배웠었는데, 어, 화산암이랑 신성암이라는 게 있어. 자, 화산암은 마그마가 분출이 돼서 지표에서 빠르게 식으면 화산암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보통 광물의 결정이, 광물의 결정이 작다. 그래서 세립질 혹은 유리질이라고 하는 거야.
신성암 같은 경우는 지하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기 때문에 광물의 결정 크기가 큰 거야. 그래서 조립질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지. 자, 밑에 그럼 표가 쭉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알아둬야 되냐면, 자, 현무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게 염기성암이 되는 거야. 염기성암. 이 염기성암이 되는데 현무암질 마그마가 식을 때 천천히 식으면은 화산, 화산암이 되는 거고 세립질, 조립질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천천히 식으면 신성암이 되는 거고 조립질이 되는 거고, 빨리 식으면은 화산암, 세립질, 유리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염기성암이 현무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된 거지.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낮고, 그래서 빨리 식으면은 화산암인데 세립질이지. 그게 현무암이라고 하는 암석이 만들어지고, 신성암은 천천히 식은 거야. 현무암질 마그마가. 그래서 조립질이니까 반려암이 되는 거지. 이런 애들은 보통 어두운색 광물이기 때문에, 어두운색 암석이기 때문에 어두운색 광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갈람석, 휘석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갈람석, 휘석, 뭐 각섬석 이런 애들이 많이 들어가 있게 되는 거고, 자, 반대로 산성암은 이제 유문암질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거야. 이게 빨리 식으면은 유문암이 되는 거고, 천천히 식으면은 화강암이 되는 거야. 얘는 밝은색 광물들이 많기 때문에 밝은색 광물이 석영, 장석 이런 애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내용들을 다 외워주면 됩니다.